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 일 날씨 맑음. 제목 승리의 V 김치 이야기. 어젯밤도 저는 잠을 잘 못 잤어요. 민감성 피부 때문에 가려워서 자꾸 깼어요. 나를 괴롭히는 피부염이 저는 정말 미워요. 민감성 피부가 저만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아랫집에 사는 영수도, 내 친구 민지도, 우리 동네 반이 넘는 친구들을 괴롭히는 나쁜 피부염이에요. 그런데 이 흔한 난치병을 아주 흔한 반찬이 이길 수 있다는데요. 바로바로 우리들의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김치. 프로바이오닉이라는 회사가 밥상에 있던 김치를 연구실로 가져와서 자세히 들여다보았어요. 김치 안에는 민감성 피부를 이길 수 있는 천연 면역제 식물성 유산균이 들어있었어요. 신기하죠? 그렇게 김치 유산균을 가득 담은 민감성 피부 보습제 보얀아이가 탄생했답니다. 보얀아이를 발라주었더니 우리 친구들의 피부가 뽀얘졌어요. 국가에서도 국제, 국내, 특허원에서도 인정해준 민감성 피부를 이겨낸 승리의 보얀아이. 보얀아이가 우리의 웃음을 지켜주었어요. 보얀아이가 참 좋아요.
김치!